아이씨, 이게 또 뭐야? 뽑기 나라. 계속 나와. 이 인천 클래스가 뽑기의 도시네. 이거는 완전 진짜 허름하게 이거 개조해갖고 만들어놨네. 아따, 와, 거의 뭐 힘들죠. 1,000원 해볼까? 에이, 내가 속아준다. 아유, 사장님 속아줄게. 아유, 사장님도 먹고 살아야지. 뽑기도 뭐 먹고 살아야 안 되겠습니까? 어? 어? 잡았다. 개이득 봅니다. 1,000원으로 뽑네. 아, 사장님 도와드리려 했는데 소희짱 이득 봅니다. 이게 아까 전에 한 번 났을 때 잡았단 말이지. 원래 한 번 날 때 놓쳐야 되는데 개이득 봅니다. 이거는 운이 좋았어요, 이거는 솔직히. 왜냐면 남들이 돈 다 넣고 못 보고 한 건 내가 얻어본 거거든.